안녕하세요, 쮜범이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아우디 일 세대 RS five Quattro입니다. 작업을 시작하기 전 각종 먼지와 이물질을 에어로 불어줍니다. 그리고 내부 전압을 제거하기 위해 엔진오일 주입캡을 빼놓습니다. 차량을 안전하게 리프트로 올려주고 어마어마한 크기의 undercover를 탈거합니다. 하단에 위치한 drain cock를 풀어 오일을 drain하고 잔류를 충분히 빼주기 위해 그 상태로 차량을 내려 오일 필터까지 제거합니다. 오일 필터 캡은 parts cleaner로 깨끗이 세척하고 신품 필터와 오링을 교환합니다. 좌우에 위치한 에어 클리너도 제거하고 내부에 쌓인 이물질을 청소한 뒤 충분한 공간을 만들고 신품 필터를 교환합니다. 오일이 충분히 빠졌으니 drain cock를 다시 적정 토크로 조여줍니다. 엔진오일은 최고급 퍼포먼스 브랜드인 페트로나스로 주입했습니다. 이제 시동을 걸어 오일을 충분히 순환시키고 오일량을 적정량으로 세팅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 전용 진단기를 연결해 서비스 주기 알림을 초기화합니다. 작업 부위를 한 번 더 점검하고 최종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